오늘은 그 식품의 영역에서 그 병원에서 원인을 찾지를 못해서 굉장히 고통을 받고 또 살아가는 그러한 분들이 많이 있는데, 그 병증조차 무엇인지 나타나지 않고 통증에 의해서 굉장히 고생하는 그 부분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 반드시 낫는 그런 영역이, 반드시 낫는다라고 하는 그 증상에 대해서 또 그 병증에 대해서 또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파트는 한 세 가지 영역의 파트로 나눠서 말씀드릴 거예요. 오늘은 통증의 영역 1차는 그 통증이 있는 그런 그 증상들하고 전체적인 개요만 먼저 말씀 올리겠습니다. 일반적인 그 식품과 달리 제가 만드는 영역에서는 저는 그 수학처럼 1 더하기 1은 1 이렇게 정확한 영역이 이 약의 영역에서도 그렇게 보여요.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게 그냥 대충 이렇게 인식을 해요. 그러나 그 보이지 않는 미세한 영역도 쪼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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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 오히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보다 더 명확하고요. 보이는 모든 것들이 오히려 보이지 않는 세계보다 더 불확실성이 더 많아요. 그리고 보이기 때문에 사람을 현혹하거나 눈을 어둡게 만들거나 하는 영역이 더 많이 현상 경계에는 존재를 합니다. 그래서 보이는 것이 더 보이는 것을 강하게 쫓아가다 보면요, 이 사회 현상 경계에서는 항상 상중하로 나누면 그렇지만 묘하게 그 상으로 올라가기 어렵고요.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보이지 않는 영역을 이야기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야기하면서 행동을 해요. 그 상층에 있는 사람은 보이는 얘기는 거의 안 합니다. 보이지 않는 것, 미래를 이야기하고 항상 일어나지 않은 것에 대해서 thinking이죠. 생각을 하면서 그 시도를 하고 그러면서 전향을 그런 방향으로 가요. 항상 아래에 그 생활 패턴이 있는 분, 항상 지나간 과거에 의해서 그 습득한 걸 가지고 후회를 하거나 아니면은 또 그거에 때문에 무엇이 현실에 보여지는 게 오면 그 전에 놀란 것 때문에 선택이 지혜롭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
뭐 다른 얘기를 좀 했는데 어쨌든 큰 약의 영역에서는 개요를 이야기하면 첫 번째 영역이 그 암이라고 하는 영역에서 굉장히 크게 확대되어 있어요. 거의 불치라고 하는 영역에 완전히 그 병원에서 어찌할 수 없다라는 영역까지도 그 쓸 수 있는 그 약의 영역에서 그렇게 확장이 되어 있고, 아마 인류사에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 좀 다른 영역으로 들을지 모르지만 보이지 않는 영역까지 확장되어 있고요. 또 하나의 영역은 암이 아니고 이제 그 뇌경색, 뇌출혈, 뇌혈관계하고 심혈관계, 심장에 있는 그 심혈관계에 연결되어 있는 그 영역이에요. 그게 이제 중풍이든 뭐 치매든 모든 그 혈관에 의해서 들어오는 것. 그 혈관에 의해서 들어오는 게 굉장히 다양해요. 어쨌든 뇌 영역에서 그 다음에 그게 파킨슨도 되고요. 또 그 뭐 교통사고나 아니면은 어떤 독소에 의해서 그 신경계의 오작동이 일어나거나 그 척추나 이런 데 큰 충격을 받았거나 아니면 태어나면서부터 그 스트레스에 의해서 그 굳어진 곳, 마비된 것, 이런 것들의 그 다 혈관계예요. 그 영역이 굉장히 통증을 많이 동반을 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영역으로 확장되어 있는 게, 그게 암은 초신단이라 하고요. 암 영역에 확장시켜 놓은 거는 이렇게 혈관계, 뇌경색, 뇌출혈, 중풍 이런 뭐 큰 그 통증의 영역에서 그것을 잡아주는 이름은 팔풍단이에요. 그리고 이제 그 또 하나는 콩팥, 그 신장의 영역에서 기운을 올리면서 기운을 장대하게 만들어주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원래 그 아까 이야기한 그 팔풍단 같은 건 혈기를 먼저 가고 기를 따라가게 하고요. 그 본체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환골단이라 그래요. 우리 뭐 정력제라고 했는데 그 영역의 출발이래. 기운을 먼저 확장을 시키면서 혈기를 다스려주는 영역인데, 요 세 가지 그 영역은 그 불로라고 하는 그 영역에 해당해요. 불로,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는다. 또 그 늙지 않기 때문에 장수가 일어나고요. 불로 장생이라고 하는 영역이 일어나고요. 또 연년익수라래요. 연년익수는 살아가면서 수명이 늘어나는 현상이 일어나요. 남자 같은 경우는 한마디 늘어나면 8년의 수명이 늘어나고요. 여자는 한마디 늘어나면 7년의 수명이 늘어납니다. 수명이 늘어날 때 아주 죽을 고비에서 한 번 늘어나면 그 정도 수명이 생겨난 거예요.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증하느냐에 따라서 그 수명을 이어갈 수 있는지 아니면 그 크게 중간에 낭패를 보고 바로 멸하는 그 인연으로 들어가는데, 기운이 부족하고 어떤 병증이 있고 이런 상태에서는 굉장히 단순한 것이 몸을 한 번에 그 위태로운 곳으로 이끌어내리는 수가 있어요. 그게 여름에 더위를 먹거나 심혈관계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혈관계 문제 있는 사람이 엄청나게 더위를 먹거나 아니면은 그 차가운 음식을 먹은 그 상태가 굉장히 그 단순하지만 또 그것이 생명을 위협하는 그쪽으로 다 내려모는 경우가 있고요. 또 겨울에 아주 추운 그 겨울을 지나가면서 그 신경계의 그 뇌경색이라고 하는 영역에 이 혈관계에서도 뇌경색이나 이런 쪽에 있는 분들이 그 한습을 맞는 경우가 있어요. 찬바람을 맞고 오히려 저 겨울도 묘하게 그 습한 날이 있어요. 으슬으슬하고 <clears throat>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거는 아기를 낳고 난 이후에 산후풍에 의해서 찬바람을 맞으면 그게 이제 머리를 감고 나서 뒷목에 서늘하게 들어가는 한습을 맞으면 그 입 안에 그 잇몸이 괴란이 일어나요. 파르스름하게 그 한습을 허리에 맞으면서 목 뒤로 맞으면 이가 잇몸이 파르스름하게 그 괴란이 일어나면서 이가 왕창 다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병원에서는 그 원인조차도 몰라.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. 그게 서양 사람하고 동양계 사람하고 다른 동양계 사람한테 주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. 어쨌든 그런 그 특별한 영역에 그 들어오는 그런 질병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지금 얘기하는 그 초신단, 그 팔풍단, 환골단 이 세 가지 외에 그 가장 베이스 그 영역을 다 포함한 맨 밑에 그 제가 식품회사 영역에서는 한 10배 낮춰서 식품을 만드는 거예요. 이제 약의 영역에 출발했기 때문에 식품의 영역에서 아주 그 부드럽게 만들고 또 사람들이 이해 못하니까 천천히 끌어올릴 수 있게끔 명현상을 세지 않게 조절해서 아주 바닥에 붙여서 만들어 놓은 게 그게 예전에 그 식품의 처음 출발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영역을 안 하니까 한 2배, 3배 정도 올려놓은 것이 이제 기본 바탕이 되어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식품 허가를 내고 그 영역에 들어갈 때 그 낮춰놓은 거고요. 상위에 그 세 가지 외에 최상에 있는 것은 불로단이라는 것이 있어요. 그거는 일반 사람은 상상하지도 못하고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 엄지손가락만하게 제가 환을 빚어놓는데 선도에서는 그거를 외단이라고 하고 선단이라고도 하고 불로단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장생단이라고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해요.
그것은 예를 들어서 하나를 딱 먹는 순간에 건강하든 안 하든 아무 상관없어요. 예를 들어서 기운의 영역에서 막혔던, 저희 식품은 그래. 계속 먹으면 태어나서 수련하지 않았어도 막혔던 귤을 다 열어줍니다. 전생에 공부가 미흡해서 기운이 부족해서 막혀있던 것, 또는 혈류순환에 장애가 있어서 막혀있던 그런 그 부분을 열어버려요. 그 규가 대나무 마디처럼 사람의 몸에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명치나 또 뒤에 후두부, 또 인당, 백회, 또 회음, 또 미려, 이런 그 기운의 순환 체계에서 약간 그 걸림이 있는 영역들, 대나무 마디처럼, 예, 그런 게 열려버리는, 그냥 식품은 많이 들어가 저절 열리게 되어 있어요. 그게 불로단이 그 영역을 열리는데, 그것이 열려서 몸에 일어나는 그 흔들림, 그걸 명현현상이라는데, 흔들림의 큰 부분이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. 하나는 그 기운이 장대하게 지수화풍 4대에서 바람의 영역이 흔들릴 때는 몸에서 우 하고 흔들리고 기운이 공간으로다가 아지랑이처럼 피기도 하고, 또 몸 안으로 장부로 다 막 들어가니까 밖은 으스한데 속은 따뜻하고, 또 반대로 밖으로 아주 장대하게 밖으로 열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. 바람의 영역에서 그것이 확장이 일어날 때 그 열감을 동반해서 그런 식으로 일어나요. 또 하나는 머리에 바람이 일면서 그 시원한 바람이 묘하게 열을 가지고 있으면 물처럼 흘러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바람이 열을 가지고 있는 물처럼 머릿속에, 머리골 속 또는 어떤 피부 이런 데도 열이 그 쭉쭉 이동하기도 하고, 꼭 무슨 그 근육이 드르르륵 떨리면서 지나가기도 하고, 네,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것도 흙의 영역이 있어요. 근육에, 이 근육이나 이런 그 흙의 지수화풍 4대에서 흙의 영역이 확장이 일어날 때 몸이 나른해지고 계속 졸음이 들어오고 뭉쳤던 영역이 느슨하게 펴지는 영역들이 있어요. 그런 지수화풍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몸의 구성 원소를 흔들어서 그것을 조율을 하고 다시 맞추는 환골탈태라고 하는 영역에 확장시켜주는 그게 불로단, 또 다른 그 세 가지 부분도 다 그 영역을 가지고 있어요. 아주 명확합니다. 이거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. 1 더하기 1은 1처럼 식품을 만들면서 거기에 영역을 부여해요. 제가 아, 너는 콩팥으로 가서 어떤 작용을 하고, 너는 혈관으로 가서 어떤 작용을 하고, 너는 뇌로 가, 그거를 0.01%까지도 그게 눈에 보여서 조절을 해버려요. 이런 <laughs> 말을 하면 웃을지도 모르겠지만 아주 명확합니다.
이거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명확한 거예요. 그렇게 식품의 영역에서 또 약의 영역 그렇게 보여서 만드는 거예요. 그렇게 또 만들면 이건 어디 가서 이렇게 이런 작용을 해요 하면 그 작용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. 그게 제가 한 8년 지나오면서 수많은 한 1000여 명 이상, 뭐 지금 식품 먹은 사람은 몇만 명이 될지도 몰라요. 인연 따라서 제가 본 환자만 한 1000여 명 정도 진행을 하고 그 증상을 보고 그 인연 따라서 지나가는데, 제가 한 발 더 들어가지 않는 영역들이 있어요. 종교가 달라가지고 본인이 이렇게 스님이네 하고 한 발 물러서는 분들은 제가 안 들어가요. 그리고 무엇을 소개해 줄 때 뭐 비싸네 싸네 하고 그 돈 얘기하면 또 안 들어가요. 또 지혜가 부족해가지고 명예현상을 이해하지 못하고 본인이 조절을 하고 어떻다 저떻다 하면 안 들어갑니다. 그러나 들어가는 영역들이 있어요. 어린아이로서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부모의 어떤 그 잘못된 환경과 체질과 이런 주요 그 어떤 인연에 의해서 주변에서 들어온 인연에 의해서 생긴 병, 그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돈 없으면 그냥 줘요. 뭐 상관없이. 그 다음에 이해를 못하면 이해를 시키고, 그 영역에 들은 제가 꼭 그 눈에 보면 이야기를 해줘요. 그리고 그걸 보시가 들어갑니다. 또 나이가 들어서 맑아요. 맑고 수련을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선함을 갖추고 있으면 줘요. 제가 보시 들어가는 영역이에요. 누구든 그 영역이 있으면 이야기하세요. 보시 드립니다. 고집 세고 내가 누구요 하고 나이 들어가지고 짐승의 얼굴을 하고 있고 선함이 없고 하면 그건 뭐가 얘기해도 어떤 사람 와서 이야기 돈 안 만들어줘요. 그냥 일찍 죽어도 상관없어요. 사회는 그 사람 죽는다 해서 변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선한 인연이 많이 많이 있어야 이 지구상의 모든 인류가 그 영역으로 전향되어지는 거예요. 자비요? 전에는 저기 자비에 빠졌었는데 그딴 거 저 강에다 버려버렸어요. 그건 없습니다. 그냥 인연 닿는 대로 따뜻한 마음 한 줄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어쨌든 그런 부분에 그 선함을 갖추고 있으면 제가 보시합니다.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인연 따라서 그거는 그 나머지 그 3분의 1이라고 하는 건 제 마음이에요. 뭐 그 정도는 뭐 신들이 봐도 저를 이해를 해줄 수 있고요. 뭐 저도 인간의 어떤 영역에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또 사랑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런 인연이 있잖아요. 또 친구도 있고 뭐 의형제도 있고, 평생에 두 명의 의형제가 있는데 한 분이 중국의 그 형님이고 한 분이 여기 한국에 계신 분이에요. 이제 마음을 오픈을 해서 이번 생에는 그냥 그 뭐 친구도 한 세 정도뿐이 되지도 않아요. 뭐 많지도 않아요. 그나마 그래도 그런 인연을 찾아서 그게 만들어졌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소중하고, 안 그랬으면 수련한다 해가지고 홀로 그냥 담벼락 보고, 쉽게 얘기하면 벽 보고 살다가 그냥 죽을 뻔했어요. 정말 소중한 것이 소중한지 모르고 가는 그러한 그 인연이 될 뻔했는데, 그래도 이러한 그 어떤 눈을 뜨고 세상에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법술이 또 법력이 이렇게 들어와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그렇게 네 개의 큰 영역이 제 식품의 영역에서, 식품이라지만 실제로 편작의 법술에서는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것을 10배까지 위로 10배 이상 그 양리를 확장할 수 있고요. 그것을 장부의 5장 6부에서 5장은 본체고요. 6부는 기능이에요. 그 기능을 보면 그 본체가 어디가 무너졌는지 보이고요. 그 원인이 아주 미세한 영역까지 아주 명확합니다. 그래서 그 불치라고 하는 병원에서 이야기하는 그 못 고친다 하는 영역이 눈에 완전히 보여서 그걸 반드시 낫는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. 제가 식품을 그 다룰 때 독의 영역, 또 어떤 광물질의 영역, 어느 상약의 영역이 있어요. 뭐 웅담이든 사약 뭐가 됐든 그냥 세상 물질에서 지구상에 있는 여러 가지 물질이 지금은 경제적인 영역만 있으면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약이 점점 높아져요. 점점 높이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반드시 낫는다라고 하는 영역이 있어요. 근데 이것은요, 그냥 일어난 일이에요. 제 아이가 그 어릴 때 4살, 2살 때부터 경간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인생이 한 십몇 년 동안 그냥 제 인생의 그 영역은 없어요. 약 말고 세상에 나서지도 않았을 뿐더러 지금 현재 이 결과가 있는 것은 그 딸이 그렇게 아팠기 때문에 이 식품이 이 세상에 나오게 된 거고요. 이 식품이 수많은 사람의 그 아픈 사람을 고치는, 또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수 있는 그 힘을 이 세상에 전달되어진 게 딸 때문에 생겨난 거예요. 반드시 낫는 영역이 있습니다. 그 병원에서 불치라고 하는 것들, 특히 이제 통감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. 항상 혈관 두 줄에 신경 두 줄 이렇게 쌍으로 나가는데, 그게 오작동이 일어나서 마비 증상 또는 굉장히 아픈 거, 뭐 결리고 쑤시고 아프고 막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병원에서 원인조차 모르고 병증이 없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통감을 가지고 있는 것은, 혈관계에 있는 것은 반드시 낫는답니다.
또 경간이나 마비된 것, 또 이렇게 넘어가는 거 있죠. 또 손가락이 굽어가지고 안 펴지고 이런 그런 것들은 반드시 낫는다예요. 제일 안타까운데 원래 암도 반드시 낫는다인데 암에서는 그 항암력을 높인 영역으로 들어갈 때 그분이 음식을 못 먹어서 기운이 부족할 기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나이가 많이 들어서 노화란 영역이 돼. 그거 말고는 그냥 살아서 움직이고 걷고 행동하는 영역에 있다면 그것도 반드시 나을 수가 있습니다. 거의 낫지 않는 게 없죠. <laughs> 잘 낫기 어려운 영역들이 있어요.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겨난 것, 세균의 공격을 받는 것, 그런 게 좀 어려워요. 그 세균은 오히려 병원의 항생제가 가장 빨라요. 그런 그거가 딱 맞춰져 있는 것들. 그렇지만 그런 종류조차도 면역체계를 올려서 소멸하는 것은 반드시 낫습니다. 제가 지금 그 가장 기본적인 약의 영역에 대해서 세 단계와 그 다음에 불로단까지 설명해 드렸고요. 또 불치라고 하는 영역에서 반드시 낫는다는 것이 혈관계, 또 신경계, 그 다음에 그 기운하고 또 본인이 살아오면서 또는 태어나면서부터 생겼던 장애의 영역, 이런 것들이 DNA가 변화되지 않은 것들, DNA나 아니면 어떤 선천적으로 뒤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. 유전적인 영역에서. 그 외의 것들은 나머지 변화할 수 있는 것은 반드시 낫습니다. 일단 약의 어떤 그 세 방향과 그 다음에 그 불치라고 하는 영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올렸고요. 다음 파트에서는 그 세세하게 무엇에 의한 원인에 의해서 일어나는 통증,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증상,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영역에서 확장이 일어날 때 그것이 낫는지 설명 올리겠습니다. 모든 인연이 다 모든 사람을 다 만나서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나 그 지구상의 모든 인연이 다 건강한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고요. 그러나 저와 인연 닿는 것은 불과 손가락에 꼽힌 그 몇 안 되는 그 인연 따라서 물감이 번지듯, 강물이 흘러가듯 구름이 흘러가듯 자연스럽게 오가는 인연의 그 편향되어져서 그 방향으로 번지는 거예요. 어쨌든 오늘은 그 식품의 영역에서 약간의 소개 말씀 올리고 다음 편에 이제 그 불치라는 영역에서 하나씩 구분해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